안녕하세요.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 원장입니다. 오늘은 중급 교재로 나도 사백구십오 점 받을 수 있다를 amazing한 스물두 개 찍기 비법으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중급 팔십사 다시 일 칠 번으로 갑니다. 칠 번. What equipment will you need? 어떤 장비를, 장비가 필요하십니까? 자, 보통 회화체에서는 이런 용어를 안 쓰고요. What equipment do you need? 이렇게 하죠. 근데 시제를 가지고 지금 문제를 만들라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A 보죠. Projector and microphone. 자, what이 나오면은 거의 명사형으로 답이 나온다 그랬죠. 프로젝터하고 마이크가 필요해요. 괜찮죠? 답인 것 같고요. B, C가 아니면은 A가 확실히 답이겠습니다. B 보죠. The main auditorium, 대강당. 아니죠. C 보죠. I attended a presentation to. Attended a D하고 D가 나왔어요. 발음상이에요. 그래서 여기 생략이 되고 attended가 되죠. I attended a presentation to. 나도 그 발표를 참가했어. 발표에 참가했어. 상관없는 말입니다. 그래서 칠 번은 A가 정답이 됩니다. 팔 번으로 가죠. 팔 번. When did our company start reimbursing training expenses? 자, 여기까지 끊어주고요. 언제 과거 우리 회사는 start ing죠. 자, 그 환급을 시작했습니까? 뭐에 대한 환급이에요? Training, training expenses. 교육비에 대한 음, 환급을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그랬죠. When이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초분, 시일, 주, 달, 연, January, February, March, Monday, Tuesday, Wednesday, breakfast, lunch, dinner, morning, afternoon, evening, five o'clock, six o'clock, seven o'clock. 이 모든 것들이 이 when에 대한 답이 되겠어요. A 보죠. Yes. 그리고 의문사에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죠. 여기만 듣고 뒤에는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B 보죠. Since the merger last year. year라는 단어 나왔죠. 초분, 시일, 주, 달, 연. 연이 year죠. 자, merger가 시작한 지난해로부터. 자, 괜찮아요. C 보죠. I'm taking night classes after work. 나는 밤에 수업을 들어요. 방과 후에, 방과 후가 아니라 어, 일이 끝난 후에. 그래서 팔은 B, 팔 번은 B가 되겠습니다. 구 번으로 갑니다. 구 번. Why did you mark this email as urgent? Why가 나오면 because, because of, to 부정사, for 뭐뭐 때문에, due to 뭐뭐 때문에.
I don't know, I have no idea, I wish I knew, I'm not sure, John might know. 누가 알지도 몰라요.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랬죠. 과거입니다. 왜 이 이메일을 마킹했습니까? 뭐로? 긴급으로. 긴급이란 표시로 왜 이메일을 마킹했습니까? 그랬어요. A 보죠. Yes. 자, 의문사에 yes, no가 나오면 무조건 답이 아니죠. 삼십삼 퍼센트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의 찬스가 있습니다. In your box. 전치사 플러스 장소, 이거는 where에 대한 답이죠. 그래서 답이 아니고요. C를 듣지도 않았는데 A, B가 아닌 무조건 C가 정답이죠. Because the deadline is tomorrow. 자, 마감일이 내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구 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십 번 들어갑니다. 십 번. I can still use this bus pass. Can I? 자, 나는 아직도 이 버스 승차권을 사용할 수 있죠. 그죠? 그랬어요. 자, 원래 can이 긍정이면 can으로 발음합니다. can. I can still. 그리고 부정은 can't 하고 목구멍을 닫히는 발음을 하죠. I can do it. I can't do it. 이렇게 차이를 낼 수가 있습니다. I cannot을 이제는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죠. 자, A 보죠. Number seventeen goes there. 버스 그러니까 십칠 번 버스가 거기 가요. 상관없는 말이죠. B 보죠. All day passes are twelve dollars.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버스 승차권이 십이 불이에요. 자, 여기서 pass가 나오고 passes가 나와서 B번도 답이 아니죠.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라고 그랬죠. No. 사용할 수 없어요. It's only valid. 유효하다라는 소리죠. 유효해요 for one day. 하루만 유효해요. 그래서 십 번은 C가 정답이 됩니다. 십일 번으로 갑니다. 십일 번. Are you having trouble connecting to the internet? Have trouble ing가 나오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표현이죠. 비동사 신경 쓰지 마시고요. 당신은 인터넷에 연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십니까? 그랬어요. Yes, no 나와도 괜찮죠. A 보죠. Okay. Here's the address. 여기 주소가 있어요. 상관없는 말이고요. B 보죠. His business has a large connection. 그의 사업은 많은 음, connection이 그냥 한국말로도 connection이라고 그러죠. 인과관계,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상관없는 말이에요. 여기서 connecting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connect, connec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서 B가 정답이 아니죠. 그러면은 나머지는 C뿐이 없죠. 자, 문제 있으십니까? 인터넷에 연결하는데 아니요. It's working fine for me. 저는 잘 되는데요. 그래서 십일 번은 C가 되겠습니다. 십이 번으로 갑니다. 십이 번. How many tables do we need? 몇 개의 테이블이 필요하십니까? 아직도 의문사입니다. 의문사는 yes, no가 나오면 안 되고요. To set for reception.
자, 자, 연회 준비를 하려면 환영회를 세팅하려면은 몇 개의 테이블이 필요합니까? 그러면 숫자가 나와도 괜찮은 거죠. 그리고 모른다 그러면은 누구한테 물어보라는 소리도 나올 수 있고요. A 보죠. The original receipt. 자, 이거는 뭐예요? 원본의 영수증을 얘기합니다. 이거는 reception하고 receipt하고 비슷한 발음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예문을 내놨죠. 정답은 아닙니다. B 보죠. I'll do it right now. 당장 할게요. 뭘 당장 해요? 몇 개의 테이블이 필요하냐고 물어본 것 뿐이에요. 그죠? 아니죠. 십이 번은 A, B, C 중에 A, B가 아니면 무조건 C가 정답이죠. Total of twenty. 자, 이십 개 total이요. 총 이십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십이 번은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팔십사 다시 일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방이동조이영어 헨리조였습니다.